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좀 아침부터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어쩌다 이렇게 됐냐? 우리 시청자분께서 팔라딘 팔 인방 돌 수 있는 세팅 없나요? 해머딘이 너무 약골이에요, 이렇게 말씀을 주셔서 어 제가 또 팔라 유저로서 발끈을 안 할 수가 없는 부분이거든요. 우리 팔라딘 전혀 약하지 않습니다. 약간 지금 오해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해머 맞추기가 귀찮은 거지 약한 캐릭이 아니다 라는 걸 한번 <laughs> 보여드리려고 가져왔고요. 뭐 긴 말 필요 있겠습니까? 사냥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시청자분이 혹시 일 인방으로 오해하실까봐 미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이도는 팔 인방 세팅되어 있고요. 사냥하는 거 한번 시원하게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시청자분 조금 맞추기 편하신 가성비 세팅으로 한번 맛보기 보여드렸고요. 자, 이제 진식 모드 가겠습니다. 생각보다 딜 잘 나오는 거 보실 수 있겠고요. 보스도 생각보다 잘 잡습니다. 자, 이렇게 보스까지 깔끔하게 처리를 좀 했고요. 마을로 돌아가서 장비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힘 뺐던 세팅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바뀌는 부위는 뚜껑, 목걸이, 반지, 방패밖에 없기 때문에요. 감안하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기 같은 경우는 오십입니다. 어차피 팔라딘 같은 경우는 all skill 레벨밖에 데미지를 올릴 수단이 없고요. 무기 쪽 업그레이드는 팔라딘 데미지와 상관 있는 업그레이드는 크게 없기 때문에 무기의 시전속도 업그레이드 몰빵을 쳐서 시전속도를 편하게 맞춰줬습니다. 뚜껑 같은 경우는 모드 runeword인 레인 reimagined 라는 runeword고요. 옵션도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모든 기술 사 레벨에 모든 능력치 이십오, 그리고 생명력, 뭐 마나, 뭐 빙결되지 않음 이런 옵션 달려있고요. 자, 방패 같은 경우는 기사의 경계라고 하는 runeword입니다. 옵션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팔라딘한테 필요한 옵션은 다 제공을 하고 있고요. 명상 오라 켜져서 마나 금방 차고요. 성기사 기술 레벨 이 레벨에 시전속도 사십 퍼센트, 그리고 쌍패, 올레지, 피해 감소, 진짜 온갖 팔라딘에 필요한 옵션은 다 덕지덕지 발라놨기 때문에요. 초반에 쓰시기에 아주 좋은 방패입니다. 갑옷 같은 경우는 아, 이거 어제도 보여드렸는데, 네. 여튼 아마 스킬 레벨 올려야 되는 직업들은 거의 대부분 장착을 할 갑옷인데요. 원래 세트 메이지 플레이트로 드랍되지만 한번 업그레이드해서 아콘 플레이트 되어 있는 상태고요. 업그레이드는 모든 레지, 모든 최대 레지 업그레이드 다섯 번 진행된 상태입니다.
벨트는 갑옷이랑 세트로 오는 그 벨트인데 모든 기술 이 레벨 보고 장착합니다. 장갑도 벨트 갑옷이랑 한 세트인 장갑인데 모든 기술 이 레벨 보고 장착을 하고 세 개 동시 장착하면 모든 저항 오십을 챙겨줍니다. 개꿀이죠. 자, 그리고 반지 한쪽은 지금 저는 요르단을 끼고 있는데 이건 세트링으로 교체를 하셔도 상관은 크게 없습니다. 딜 차이가 엄청 크진 않기 때문에. 그리고 amulet은 Lord of Hell이라고 하는 세트의 amulet인데요. 모든 기술 이 레벨이 달려있고 이 목걸이와 이 반지를 같이 장착을 하시면 모든 기술 이 레벨을 추가로 보너스로 받게 됩니다. 그래서 leveling하기 되게 용이한 세트고요. 부츠 같은 경우는 러스트 원더라고 하는 모든 기술 일 레벨에 순간이동 달려있는 부츠입니다. 모든 기술과 모든 저항을 챙겨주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부츠고요. 모든 기술만 달려있으면 사실은 다른 부츠 끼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여기까지가 가성비 세팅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부분 요르단을 제외하면은 쉽게 구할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 정도 맞추셔도 사냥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세게 가져가시고 싶다, 나는 팔라딘을 최종으로 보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자, 뚜껑을 오버로드의 헬름 본 비지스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보시면 지금 옵션이 괴랄하죠. 모든 기술이 십 레벨이 달리게 됩니다. 업그레이드 같은 경우는 모든 스킬 레벨 업그레이드 세 번 진행되어 있는 상태고 모든 스킬 jewel이 세 개 박혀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amulet은 craft amulet을 장착하시게 되는데 지금 보시면 이것도 좀 괴랄하죠. 모든 기술 삼 레벨에 전투기술 삼 레벨이 달려있습니다. 저도 운 좋게 뽑았고요. 사실 이거보다는 팔라딘 같은 경우는 concentration을 시전을 하기 때문에 팔라딘 기술이 붙으면 더 좋습니다. 전투 기술보다 데미지 상승량 자체가 달라지게 되고요. 그래서 목걸이는 크래프트로 작업을 좀 해주시면 되고 없으실 때는 아까 말씀드린 목걸이나 마라 뭐 이런 거 껴주셔도 무방합니다. 자, 반지, 다른 반지 한쪽도 요르단 장착하게 되고요. 방패 같은 경우는 저는 성기사 방패 종결을 이 방패로 보고 있습니다. 성기사 기술 레벨 사 레벨 올려주고 쌍패에 모든 레지 피해 감소까지 달려있는 말도 안 되는 방패입니다. 지금 여기에 업그레이드는 모든 레지와 모든 최대 레지 업그레이드 다섯 번 진행되어 있는 상태고요. 팔라딘 소켓 같은 경우는 전부 모든 스킬 레벨 jewel을 작해주시면 되고요. 팔라딘 같은 경우는 템 맞추실 때 신경 쓰실 부분이 딱 두 가지입니다. 일단 몹 가운데로 텔포를 타기 때문에 블럭률 칠십오 퍼센트 신경 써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시전 속도를 백이십오 이상만 맞춰주시면 팔라딘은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용병 세팅 가겠습니다. 용병이 좀 핵심인데요. 팔라딘 같은 경우는 해머가 매직 데미지잖아요. 근데 이게 몹들이 매직 레지가 높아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팔라딘 같은 경우는 성역 오라가 변경이 돼서 성역 오라 영향을 받는 적들이 매직 레지가 깎이게 되는데요. 근데 아시다시피 스킬 포인트에 한계가 있다 보니까 성역을 찍을 수도 없고 팔라딘 본체는 concentration을 키기 때문에 성역을 직접 작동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쌍칼 용병에 쌍집행자를 껴주시면 삼십육 레벨 성역 오라를 얻게 되고요. 매직각 수치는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리고 방패를 종결 방패로 바꾸시게 되면 meditation이 사라지기 때문에 mana가 좀 모자랄 수 있습니다. 자, 그걸 대비해서 용병 갑옷은 기사의 경계를 장착을 해줘서 명상 오라를 이쪽에서 당겨줍니다. 어차피 지금 쌍집행자를 끼는 시점에서 용병의 딜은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에 무조건 생존을 잘할 수 있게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은 스탯 가겠습니다. 아마 말씀 안 드려도 다들 아실 텐데, 자, 힘 템 낄 만큼 주시면 되고 민첩은 홀리 쉴드 키고 블럭률 칠십오 퍼센트 나올 때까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전부 활력 투여해주시면 되고요. 자, 스킬 가겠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는 일단 망치 마스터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홀리 쉴드까지 하나씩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공격 오라 가겠습니다. 축복받은 조준 마스터 주시면 되고요. Concentration 마스터 주시면 됩니다. 방어 오라 쪽에서는 원기 마스터 해주시면 되고요. 사냥할 때 보셨듯이 팔라딘이 지금 딜이 안 나오거나 그런 캐릭은 전혀 아니에요. 사실은 지금 딜은 충분히 나와주는 상황이고, 오히려 모든 스킬 레벨 올라갈수록 오라와 전투 스킬 영향을 전부 받기 때문에 딜 상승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다만 다들 아시다시피 망치 맞추기가 조금 귀찮다. 그 점만 이해를 하고 키워주시면 충분히 괜찮은 캐릭이니까요. 저도 지금 팔라딘 맞춰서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그리고 팔라딘 유저로서 햄딘은 사랑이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